윤모야, 네가 왜 여기 있어?
이병 성윤모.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그냥 오라고 해서 온 거야?
예, 그렇습니다.
어.
처음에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.
아니, 그럴 수도 있는 게 아니라니까. 야, 입구에서 뭐해? 꺼져.
아, 오셨습니까?
어, 뭐야 이 새끼. 이 새끼가 왜 여기 있어?
어? 아니 잠깐만. 어?
아, 씨발 설마. 야!
이병 성윤모.
너 씨발 누가 여기로 오라 그랬어?
분대장님이 그랬습니다.
아, 허윤재 이 씨발. 나 육생 갔다 온다.
아, 다녀오십시오.
아, 네. 짐 품까?
아니 일단 대기.
아, 개새끼야.
아이 씨발 들어오자마자 욕하고 지랄이야 왜?
야, 성윤모가 왜 우리 생활관에 있냐?
아 우리도 보내라고 해서 보낸 거야 이 새끼야.
아니 그럼 창민이도 있는데 왜 윤모를 보냈냐고 씨발 새끼야.
아 씨발 새끼가 욕 존나 하네. 중대장이 그렇게 하라는데 씨발 그럼 내가 걷다 대고 싫다고 할까? 어?
야.
네?
네?
아, 이병 성윤모.
아니 왜 하필이면 너냐? 어?
잘못 들었습니다.
아씨 존나 짬당했네 진짜. 이씨.
아, 이게 말로만 듣던 짬당한 겁니까?
진우 형 있을 때는 진우 형이 개지랄하니까 한마디도 못하더니 나가니까 짬 존나 시키는 거야 지금.
아, 그럼 이때까지 심지를 병장님이 그걸 다 막아주고 있었구나.
아, 야,
이병 성윤모.
어디 살다 왔냐?
잘못 들었습니다. 제가 귀가 잘 안 좋아가지고.
야, 말끝 흐리지 마.
네?
아니다.
어디 살다 왔냐고 새끼야. 이게 안 들려? 어디 살다 왔냐고.
아, 저 아파트에서 살다 왔습니다.
아니, 어디 지역에서 살다 왔냐는 거야.
아, 저 안양에서 살다 왔습니다.
안양이 임마 다 니네 집이야?
저희 집이요?
와, 이 새끼 군대 어떻게 왔냐? 너 임마 신검 몇 급 나왔어?
1급 나왔습니다.
1급? 너 씨발 내가 2급인데? 어, 씨발 어이가 없네.
저도 2급 나왔습니다. 시력 때문에.
아씨, 왜 하필 너냐 윤모야. 어? 윤모야.
예?
아, 그니까 짬 시킨 거 맞잖아 새끼야.
아 근데 듣자 듣자 하니까 윤모 존나 무시하네 이 새끼. 너 윤모 롤리폴리 추는 거 못 봤지? 좆대 존나 웃겨.
씨발 새끼들아 쳐웃지 마. 웃기냐?
야 우리도 윤모랑 이미 정도론데 씨발 눈물을 머금고 보내는 거야 이 새끼야.
야,
뭐?
내가 좀 장난하는 거 같냐?
아니 사회에서 뭐 하다 왔냐고.
아, 사회에서, 아, 잘 모르겠습니다.
아니 네가 밖에서 뭐 했는지 몰라? 어?
아, 밖에서, 아, 그냥 있었습니다.
아니 뭐 밖에서 대학교 다니다 왔으면 대학생이고 뭐 그런 거 있잖아.
아, 네. 학교 다니다가 왔습니다.
아니 그럼 학교 다니다가 왔다고 하면 되지 뭘 모르겠다고. 아 진짜 진짜.
아니 원래 죄송하다고 해.
저요?
아 됐고 너 뭐 할 줄 아는 거 있어?
할 줄 아는 거,
모르겠다고 하면 죽여버린다.
롤리폴리 할 줄 압니다.
뭐 롤리폴리?
아니 왜 하필 윤모를 보내신 겁니까?
이 결정은 중대장님이 직접 내린 결정이므로 나에게 따져도 내가 뭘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 최일구 병장.
아니 그냥 다음 신병 들어올 때까지 그냥 기다릴 테니까 제발 윤모 다시 보내주시면 안 됩니까? 아 진짜 제가 소대장님한테 이렇게 부탁한 적 없지 않습니까 진짜로.
최일구 병장에게 미안하지만 그럴 순 없네.
아니 소대장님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하다못해 창민이나 뭐 주석이 이런 애들이면 모르는데 병호랑 윤모랑 바꾸는 거 진짜 아니지 않습니까? 아 소대장님도 윤모 어떤 애인지 아시지 않습니까?
최일구 병장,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건 아주 적절치 않은 행동이야. 윤모가 겉으로는 조금 부족해 보일 수 있을지언정 최일구 병장이 그에 맞는 임무를 준다면 누구보다 열심히.
시작.
롤리폴리, 롤리, 롤리폴리, 롤리폴리, 롤리, 롤리폴리, 롤리폴리, 롤리, 롤리폴리, 롤리폴리, 롤리, 롤리폴리, 폴리, 롤리, 롤리폴리, 롤리폴리, 롤리, 롤리폴리, 롤리.
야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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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 새끼야 그만. 오셨습니까 최일구 병장?
씨발 니들 뭐하냐?